1부에 이어서 제20대 대선 후보로 2021년 7월 1일 국민을 가르치는 지도자가 아닌 주권자를 대리하는 일꾼으로서 저 높은 곳이 아니라 국민 곁에 있겠다며 대선 도전을 공식 선언했다. 이재명은 영상을 통해 출마 선언을 하며 자랑스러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의 토대 위에 필요한 것은 더하고 부족한 것은 채우며 잘못은 고쳐 더 유능한 사기 민주당 정권, 더 새로운 이재명 정부로 국민 앞에 서겠다고 밝혔다. 위기의 원인은 불공정과 양극화에 있다며 공정성 확보, 불평등과 양극화 완화, 복지 확충에 더해 경제적 기본권이 보장돼 모두가 최소한의 경제적 풍요를 누리는 사회여야 지속적 성장과 국민의 더 나은 삶이 가능하다고 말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헌법 1조를 읽으면서 시작한 출마 선언에는 공정이 7번, 불공정이 6번, 성장이 11번 언급됐다. 2017년 출마 선언에서 언급 횟수가 4번에 그쳤던 성장의 비중이 이번엔 더욱 커진 셈이다. 2021년 10월 10일 71만 9,905표를 득표하며 누적 50.29%를 기록해 39.14%를 얻은 이낙연을 누르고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통령 선거 후보로 확정되었다. 2021년 7월 1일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통령 경선 후보 출마 선언 후 발표한 공약은 다음과 같다. 전환적 공정성장으로 대전환 위기를 도약의 기회로, 기본소득으로 경제발전과 분배 정의의 기반 마련, 기본주택 공급 및 부동산 안정화 실현, 기본대출 시행으로 금융기본권 보장 및 포용적 금융제도 실현, 여성이 불안하지 않은 나라, 청년에게 희망을 주는 나라. 2022년 3월 제20대 대통령 선거에서 47.83%를 득표하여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에게 0.73%피 24만 7,077표차 격차로 패배하였다. 제21대 국회의원 송영길 의원이 2022년 6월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 서울특별시장 후보에 등록하기 위해서 4월 29일에 사퇴한 인천광역시 계양구 을의 보궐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전략 공천되어 2022년 6월 1일 제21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2022년 8월 28일 득표율 77.77%로 박용진 후보 22.23%를 제치고 제6대 더불어민주당 대표로 선출되었다. 2023년 2월 16일 서울지방검찰청 반부패 수사 1부는 위례대장동 개발 특혜와 성남FC 불법 후원금 의혹으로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으나 2023년 2월 27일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이 부결되었다. 2023년 9월 대북송금, 백현동 개발사업 특혜, 위증교사 혐의로 체포동의안이 제출되어 찬성 149표, 반대 136표로 가결됐으나 서울중앙지방법원 유창훈 영장전담 부장판사에 의해 구속영장이 기각됐다. 2024년 피습 이후 1월 10일 퇴원하고 16일 당무에 복귀했다. 2024년 신년 기자회견에서 대한민국이 민생, 전쟁, 저출생, 민주주의라는 측면에서 4대 위기에 처했다며 남북 간 핫라인과 북방 외교 복원, 보편적 출생지원 원칙에 기초한 출생기본소득, 사립대 등록금 부담 감경 등의 방안을 발표했다. 제21대 대선 후보 2025년 4월 10일 유튜브를 통해 출마를 선언했으며 2025년 4월 27일 더불어민주당 제21대 대통령 선거 경선에서 누적 득표율 89.77%로 최종 후보로 선출되었다. 2025년 4월 30일 이재명 후보는 진짜 대한민국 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을 열었다. 선대위원장만 22명에 이르는 대형 조직으로 기존의 친명계뿐 아니라 비명계 인사들과 보수계열 출신의 중도보수 성향 인물들까지 아우르며 통합과 포용을 내세웠다. 조국혁신당, 진보당, 사회민주당, 기본소득당 등 4당과 공동선거대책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으며 각 당 대표들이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합류했다. 이재명 후보는 선대위 출범식에서 국민이 주인이고 국민이 행복한 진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다며 국민통합과 실용주의 정책을 강조했다. 3프로TV 등에 출연하여 상속세 및 근로소득세의 개편 필요성과 정부 주도 성장 전략의 종말을 언급하는 등 실용주의적 경제관을 표명하였다. 5월 9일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사회민주당, 기본소득당 5개 원내 정당이 국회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실에서 광장 대선연합 정치 시민연대 재정당 연석회의를 열고 우리는 내란의 완전한 종식과 압도적 정권교체를 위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광장 대선 후보로 선정하고 지지를 선언한다는 공동선언문을 발표하였고 조국혁신당, 사회민주당, 기본소득당은 후보를 선출하지 않았으며 진보당의 후보로 선출된 김재연 후보는 사퇴했다. 이재명 후보는 후보 등록 첫날인 5월 10일 등록 절차를 끝냈다. 이 후보 측은 대선을 진짜 대한민국과 가짜 대한민국 세력의 싸움으로 규정하고 꼭 이겨서 진짜 대한민국을 되찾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그리고 2025년 6월 3일에 열린 제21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8.27% P 289만 1874표차 격차로 크게 누르고 대한민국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으며 피고인 출신이자 경기도지사 출신으로는 헌정사상 최초다. 이상으로 위키백과에서 이재명의 기록이며 다음 편에서는 범죄 전력과 논란 및 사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방송을 준비하며 위키백과를 보면서 범죄 전력과 논란과 사건이 이렇게 많았구나 하며 놀랐으며 한편으로는 담지 못하여 나누어서 올리겠으니 양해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